제가 S23이 DP되자마자 매장에 가서 실물을 보고 왔어요. 이번 S23의 색상은 울트라, 일반, 플러스에 상관없이 똑같은데요. 색상 종류를 설명드리면 크림, 라벤더, 그린, 팬텀 블랙 4가지입니다. 가장 먼저 크림 색상이에요. 아이보리에 약간의 노란기가 섞여 있고요. 측면과 카메라 렌즈링 부분은 정말 은은한 골드빛이 도는 느낌이에요. 측면 디자인은 납작한 아이폰과는 달리 여전히 둥글둥글합니다. 개인적으로 실물로 봤을 때 가장 인기 있는 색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번에 화이트 색상이 따로 없잖아요. 크림색이 강한 빛을 받았을 때 잠깐 화이트처럼 보이더라고요. 화이트 색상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크림 색상을 선택할 것 같아요. 물론 전작 화이트색과 비교해보면 받을 때 빼고는 누가 봐도 크림색입니다. 잠깐 전작 대비 바뀐 디자인을 설명해드리면 일반이랑 플러스 모델은 contour cut이 사라지고 물방울 디자인이 적용되었어요. 이제 사과 로고만 있으면 아이폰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요. 울트라 모델의 크림 색상도 굉장히 무난합니다. 빛에 따라 흰색이나 베이지 느낌이 섞여나죠. S펜 색상이나 외관이 조금 달라진 것과 유일하게 울트라에만 엣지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는데 엣지 디스플레이가 조금 줄어들어서 플랫하게 바뀐 점 외에는 전작과 똑같아요. 이 때문에 그립감에서는 아주 조금 불편해진 것 같은데 어차피 케이스 끼면 똑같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그리고 다들 거슬리다고 말하는 카툭튀는 크게 신경 쓰일 정도는 아닙니다. 다음은 새롭게 추가된 라벤더 색상이에요. 약간 핑크빛이 감도는 차분한 연보라색입니다. 측면 부분도 은은한 연보라색 메탈이라 일체감을 주고요. 기존 갤럭시 색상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다른 느낌이긴 해요. 이번 컬러가 압도적으로 예뻐요. 뭔가 오묘하다고 해야 할까요? 하지만 울트라 라벤더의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조금 과하다는 감이 있어요. 라벤더 컬러만 볼 땐 귀여우면서 오묘한 느낌인데 직각 디자인의 검은색 카메라 5개는 좀 겉도는 느낌이 있네요. 다음은 그린 색상입니다. 무게감이 있으면서 세련된 느낌도 있어요. 빛을 안 받으면 그래파이트 색상에 가깝고 빛을 받으면 카키색처럼 보이기도 하더라고요. 옆면도 일체감을 주는 그린 색상이고요. S22 그린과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조금 더 어두워졌습니다. 그리고 울트라 그린 색상은 절제된 느낌이 드는데요. 살아있는 각도와 차분한 색상의 묵직함이 느껴졌어요. 같이 간 PD님이 국방색 매니아인데 가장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고요. 제 느낌에도 약간 중후한 느낌이 있어서 남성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마지막 팬텀 블랙은 정말 매트한 블랙 색상이에요. 빛을 받아도 받지 않아도 블랙이고요. S22 팬텀 블랙이랑 비교하면 한눈에 알 수 있는 차이는 거의 없었고요. 후면, 측면, 카메라 링 부분까지 완전히 블랙입니다. 울트라 팬텀 블랙을 보면 정말 실패 없는 색상이 분명했어요. 저는 팬텀 블랙이 울트라에 가장 어울리는 색상인 것 같아요. 팬텀 블랙이 갤럭시 근본 색상이라고 불리는 이유를 깨닫게 해주는 실물이었습니다. 이번에도 판매량은 팬텀 블랙이 담당해주지 않을까요? 그리고 삼성닷컴 색상의 경우에는 제가 매장에서 직접 볼 수가 없어서 대표님 카드로 구매해두었습니다. 구독해주시면 배송이 오는 대로 바로 찍어서 올릴 예정이고요. 갤럭시 S23 실물 순위를 꼽자면 일반 모델에서는 크림, 라벤더, 그린, 블랙 순이었고요. 울트라 모델에서는 블랙, 크림, 그린, 라벤더 순이었습니다. 이번에 다녀와서 느낀 점은 색상 진짜 잘 나왔어요. 이 색상 별로다라고 할 만한 것도 없고 요즘 감성의 갤럭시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제야 그 말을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혹시 휴대폰 개통할 때 많은 혜택 원하시는 분들 혹은 인터넷 정수기 약정이 끝나서 현금 사은품 받길 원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아정당 1833-3504로 연락주세요. 가만히 있으면 놓치는 지원금 77만 원 아정당에서 챙겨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매장에 가서 갤럭시 S23 시리즈를 하나하나 다 보여드렸는데요. 조금 더 자세한 성능 리뷰도 빠르게 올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바이!
최대 현금, 최저요금 보장, 업계 최다 고객 후기. 아, 정당하게 받자. 아정당.